리플사의 핵심 임원인 리스 메릭이 최근 충격적인 데드라인을 제시했습니다. 2026년 말까지 모든 메이저 금융기관은 암호화폐를 의무적으로 보유하게 될 것이다. 선택이나 실험이 아니라 필수가 된다는 겁니다. 이미 월가의 75%가 넘는 기관들이 생존을 위해 암호화폐 진입을 서두르고 있다는 통계까지 나왔습니다. 과연 2026년에 무슨 일이 벌어지길래 리플 임원이 이렇게 확신에 찬 발언을 했을까요? 그 거대한 배경을 지금 공개합니다. 단순한 과장이 아닙니다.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전 세계 금융기관의 75% 이상이 이미 암호화폐 노출을 계획하거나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고객들이 원하기 때문입니다. JP모건이 코인을 안 다루면 고객은 코인베이스로 떠납니다. 90년대에 온라인 트레이딩을 무시했던 증권사들이 망했듯이 지금 블록체인을 무시하면 도태됩니다. 이것은 투자가 아니라 생존을 위한 속도전입니다. 세계 최대 수탁은행 BNY 멜론이 최근 리플과 스텔라를 특별 블록체인 프로토콜로 공식 분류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 딱 두 개만 콕 집어 특별하다고 명시한 겁니다. 심지어 DTCC와 함께 블록체인 기반의 담보대출 서비스를 베타가 아닌 라이브로 런칭했습니다. 월가의 금융배관공사는 이미 끝났고 그 중심 파이프라인은 리플입니다. 펀더멘탈뿐만 아니라 차트도 폭발 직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현재 XRP 차트는 전형적인 위코프 재매집 패턴을 그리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은 가격을 지지선 아래로 살짝 떨어뜨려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스프링 단계입니다. 이 마지막 흔들기가 끝나면 가격은 서서히 오르는 게 아니라 용수철처럼 튀어오릅니다. 공포는 세력들이 보내는 마지막 매수 신호입니다. 규제 당국의 태도도 180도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코인을 때려잡던 SEC가 최근 암호화폐 수탁 기초라는 교육 자료를 배포했습니다. 이는 하지 말하던 규제기관이 이제는 대중에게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려며 정상화 단계로 진입했다는 뜻입니다. 폴 애킨스는 명확성 법안이 결승선에 왔다고 선언했습니다. 규제 리스크가 사라진 시장에 기관 자금이 쏟아질 댐이 열린 겁니다. 리플사는 외부 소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내부적으로 착실히 비공개 자사주 매입을 진행 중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이는 2026년 IPO를 앞두고 주주명부를 정리하고 기업 가치를 높이려는 전형적인 몸만들기입니다. 리스 메릭이 언급한 2026년 의무화와 리플사의 2026년 IPO 준비, 이 두 타임라인이 정확히 일치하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금융의 미래를 딱 두 단어로 정의했습니다. AI와 토큰화. 그리고 블랙록은 말없이 코인베이스로 수천억 원을 입금하며 인프라를 사고 있습니다. AI가 경제를 주도하고 모든 자산이 토큰화되는 세상에서 그 자산을 옮기는 가장 효율적인 레일을 가진 리플을 블랙록이 놓칠 리 없습니다. 현재 시장의 가장 큰 모순은 서클 같은 스테이블 코인 기업은 수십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는데 정작 그 코인이 달리는 고속도로인 XRP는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인프라 없는 자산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가치 괴리가 2026년 리플의 IPO와 함께 메워지며 XRP 가격이 비현실적으로 폭등하는 트리거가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리플 임원의 2026년 의무화 발언, 75% 기관의 진입, BNY 멜론의 특별 대우, 그리고 차트의 마지막 스프링 신호까지 모든 데이터가 2026년이라는 하나의 과녁을 향하고 있습니다. 뉴스가 터지고 가격이 폭등할 때 반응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부는 아무도 믿지 않을 때 이미 그 자리를 선점하고 있었던 사람에게만 찾아옵니다. 시장의 소음이 다 걷히고 났을 때 끝까지 살아남아 실제로 쓰이게 될 기술은 무엇일까요? 수많은 전문가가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평가하는 자산, 바로 XRP입니다. 최근 시장 돌아가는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요. 여러분, 혹시 일경원이라는 돈의 무게가 상상이 가십니까? 지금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주도하는 거대한 판이 하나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판을 완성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기술, 그게 바로 인공지능 AI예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히 차트 줄 긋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블랙록은 지금 부동산, 채권, 주식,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자산을 토큰화하는 RWA 시장에 사실상 목숨을 걸고 있어요. 이 시장 규모가 무려 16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경 원에 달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엄청난 자산들이 토큰으로 바뀌면 누가 이걸 24시간 쉬지 않고 분석하고 거래할까요? 사람이 할까요? 아닙니다. 바로 AI입니다. AI가 1초에 수천 번씩 거래를 주고받는 세상이 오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AI는 빛의 속도로 거래하는데 기존의 느려터진 3일짜리 은행 송금 시스템을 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씁니다. AI에게는 즉각적이고 수수료가 거의 없는 초고속 블록체인 고속도로가 필요한 거예요. 지금 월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리플 레저가 다시 재조명받는 이유가 바로 이 대목입니다. 리플이 최근 custody 기업을 인수하고 인프라를 확장하는 것, 이건 단순히 송금 때문이 아닙니다. 다가올 AI와 RWA가 만나는 그 접점, 그 금융의 혈관을 장악하기 위한 움직임인 거죠. 세력들은 이미 조용히 매집을 끝내고 이제 출발 신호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가 근거 없이 드리는 말씀이 아니에요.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 일반인들은 접근하기 힘든 월가 투자은행의 비공개 보고서와 리플 내부 기술 자료를 며칠 밤낮으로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 방대한 데이터가 가리키는 결론은 소름 돋게도 단 하나였습니다. 2026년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역대급 큰 돈의 파도가 몰려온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이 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 그 부의 파도에 올라탈 골든 티켓을 손에 쥐신 셈입니다. 오늘 내용 단 1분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계좌 앞자리를 완전히 바꿔놓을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과거를 한번 돌이켜봅시다. 2017년 리플이 보여줬던 그 전설적인 대폭등 기억하십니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던 몇십 원짜리 동전주가 단 며칠, 몇 주 만에 4,000원을 뚫고 올라갔던 그 광기 어린 순간 말입니다. 누군가는 그 타이밍을 잡아 인생을 뒤바꿨고 강남 아파트를 손에 넣었어요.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저도 그 시절엔 여러분과 똑같은 평범한 개미였습니다. 남들 돈 벌어서 퇴사한다, 졸업한다 할 때 저는 손가락 빨며 구경만 했습니다. 조금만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다가 기회 놓치고 결국 모두가 환호할 때 뒤늦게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다가 고점에 물려서 뼈저린 후회도 해봤습니다. 남들은 축제인데 나만 소외된 것 같은 그 박탈감, 그 공포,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 역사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금융시장의 역사를 보면 항상 거대한 패러다임이 바뀔 때마다 상상을 초월하는 부가 탄생했어요. 90년대 말 인터넷이라는 기술이 처음 등장했을 때 사람들은 사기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닷컴 기업에 투자한 사람들은 거부가 되었죠. 2010년대 스마트폰 혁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바일에 올라탄 기업들이 지난 10년을 지배했어요. 그리고 지금 2020년대의 패러다임은 아주 명확합니다. 바로 AI와 블록체인의 결합이에요. 돈의 형태가 종이에서 디지털로 바뀌고 사람이 관리하던 금융을 AI가 관리하는 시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연이에요. 우리가 과거의 인터넷 혁명, 모바일 혁명을 놓쳤다면 이번 금융혁명만큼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솔직히 AI가 이렇게까지 발전했는지 체감이 잘 안 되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불과 1년 전만 해도 어설펐던 AI가 이제는 진짜 사람인지 가상인지 눈으로 봐도 구분이 안 될 정도의 수준이 됐습니다. 명령어 한 줄이면 영화 같은 영상을 만들고 의사보다 더 정확한 진단을 내리는 시대가 되었어요. 우리가 자는 사이 기술은 소름 돋을 정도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신기하네 하고 끝날 일이 아닙니다. 이 미친 기술력이 지금 그림, 영상 만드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세계 최대의 돈 시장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이 시장이 왜 이렇게까지 조용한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진짜 큰 손들은 절대 떠들지 않습니다. 그들은 시장이 혼란스러울 때 움직이고 사람들이 관심을 잃었을 때 묵묵히 포지션을 쌓아갑니다. 지금의 XRP도 정확히 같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차트가 지루하게 횡보하고 커뮤니티가 조용해지고 뉴스는 부정적인 이야기들만 쏟아질 때 바로 그때가 세력들의 매집 타임입니다. 이건 비단 XRP뿐만 아니라 과거 모든 자산이 폭발하기 직전에 보여주던 전형적인 시그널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느끼는 답답함, 불안함, 초조함은 사실 기회의 반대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큰 손들은 이런 심리를 의도적으로 만들어내고 이 분위기 속에서 조용히 판을 완성합니다. 2017년 폭등 직전도 똑같았습니다. 사람들은 다 떠났고 관심도 없었고 재료도 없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미친 듯이 폭발했습니다. 왜일까요? 이미 모든 준비가 끝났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늘 소수만 보상을 받게 설계되어 있고 다수가 포기하는 그 순간에 기회는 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XRP의 조용한 차트, 지루한 흐름, 악플과 조롱은 오히려 반대로 해석해야 합니다. 아, 진짜 큰일이 슬슬 다가오고 있구나 하고 말이죠. 여기에 다가올 2026년 일정까지 맞물리면 퍼즐 조각은 완벽하게 들어맞습니다. AI가 실시간으로 돈을 움직이는 시대, 국가 간 디지털 화폐가 상호 운영되는 시대, 토큰화된 부동산, 채권, 주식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재편하는 시대. 이 거대한 혁신에서 속도와 수수료, 그리고 국제 표준을 모두 만족시키는 네트워크는 사실상 한정적입니다. 그래서 블랙록, JP모건, 뱅가드 같은 초대형 기관들이 XRP를 주목하는 것이고, 리플이 전 세계 은행, 규제기관과 수년 동안 조용히 협업을 이어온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자체가 이미 평균 투자자보다 한참 앞서 있다는 뜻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변화가 눈앞까지 와도 믿지 못하고 변명만 하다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다릅니다. 적어도 왜 XRP인가 라는 질문에 제대로 된 답을 들었고 시장 뒤에 숨은 진짜 구조를 이해하게 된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앞으로 다가올 변화에 여러분이 승객으로 남을지 아니면 운전자로 올라탈지입니다. 선택은 늘 지금 이 순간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 속 모든 큰 부는 언제나 소수가 조용히 결정한 그 한 번의 선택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의 뇌리에 확실히 박아두셔야 해요. 많은 분들이 AI라고 하면 챗GPT 같은 채팅봇만 떠올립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에서의 AI는 완전히 달라요. AI 에이전트끼리 정보를 사고팔고 계산하고 결제하고 그걸 다시 자동으로 정산하는 세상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자율주행 택시가 손님을 태우고 번 돈으로 스스로 전기 충전소에 결제하고 정비소에 예약을 걸고 부품값을 지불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기계와 기계가 소통하며 돈을 주고받는 M2M 경제가 열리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AI가 비트코인을 쓸까요? 10불씩 기다려야 하는데요. 이더리움은 어떨까요? 수수료가 배보다 배꼽이 더 큰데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AI는 0.0001초 만에 판단하고 결제해야 해요. 수수료는 거의 0이어야 합니다. 전 세계에서 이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고 이미 제도권 금융과 테스트까지 끝낸 유일한 블록체인이 바로 XRP 레저입니다. 제가 며칠 밤낮으로 뒤진 월가 보고서에서 브릿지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지금 CBDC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 유럽, 중국, 미국 모두 준비하고 있죠. 그런데 국가별 디지털 화폐가 서로 다른 시스템인데 이걸 어떻게 주고받을까요? 이 서로 다른 디지털 화폐를 연결해줄 만국 공통어, 그 다리 역할을 하는 기축체제가 반드시 필요해요. 블랙록과 월가 세력들은 바로 그 자리에 XRP를 앉히려는 시나리오를 그리고 있는 겁니다. 증거가 있냐고요? ISO 20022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건 전 세계 은행들이 돈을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새로운 국제표준 통신 규약입니다. 쉽게 말해 전 세계 돈의 언어가 바뀌고 있다는 뜻이에요. 기존의 낡은 시스템을 다 걷어내고 이 새로운 표준을 도입하는 과정에 들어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리플은 ISO 20022 표준을 따르는 최초의 블록체인 기업 중 하나이며 이미 해당 위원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이 리모델링 될 때 그 배관 파이프 역할을 리플이 맡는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가격이 안 오르니 답답하실 겁니다. 리플은 망했다, 또 속았다, 조롱하는 소리 들으면 마음이 철렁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세력들은 바로 그걸 노립니다. 여러분이 지쳐서 나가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개미들이 물량을 던져야 그들이 헐값에 받아 챙길 수 있으니까요. 이걸 전문 용어로 shakeout이라고 하죠. 차트를 넓게 보십시오. 2017년 이후 리플은 거대한 삼각수렴을 만들며 엄청난 에너지를 압축해왔습니다. 스프링을 누르면 누를수록 튕겨나갈 때 반동은 더 강력한 법입니다. 게다가 리플은 SEC와의 소송을 통해 증권이 아니다라는 지위를 얻어낸 유일한 미국 알트코인이 되었어요. 불확실성이 해소된 지금 리플랩스가 준비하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IPO와 RLUSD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리플이 나스닥에 상장되고 자체 스테이블 코인으로 유동성을 공급하는 순간 우리가 보게 될 차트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를 거예요. 전문가들은 조심스럽게 예상합니다. RWA 시장의 1%만 리플 네트워크로 들어와도 XRP의 가치는 지금의 수십 배, 수백 배로 재평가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건 희망 회로가 아니라 수학적 계산입니다. 여러분, 2026년이 되면 세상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은행 창구는 거의 없어지고 모든 자산은 토큰화되어 스마트폰 속에서 움직이고 그 모든 거래의 뼈대에는 AI와 리플 네트워크가 돌아가고 있을 거예요. 그때 가서 아, 그때 살 걸 하고 후회할 건지 아니면 지금 공포를 이겨내고 남들이 던질 때 줍는 소수가 될 건지 선택은 여러분이 하셔야 합니다. 부의 추월 차선은 아무 때나 열리지 않습니다. 버스는 떠나기 직전에 가장 크게 경적을 울립니다. 지금 시장이 주는 불안감과 공포, 이게 바로 출발 직전의 경적 소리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이 지루한 행보가 끝나는 순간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빅뱅이 올 거예요. 막연한 기대감으로 투자하지 마십시오. 투자는 결국 타이밍이고 세력들은 이미 날짜를 정해놓고 움직입니다. 첫째, 2026년 1월 18일 영국 FCA 규제 샌드박스가 종료됩니다. 이건 단순 일정이 아니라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제도권에서 실제 돈처럼 쓰이기 시작한다는 신호탄이에요. 둘째, 3월 25일 유럽 최대 디지털 자산 컨퍼런스, 주제가 바로 토큰화입니다. 유럽 은행들의 RWA 프로젝트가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5월 업계 최대 행사 컨센서스 2026. 여기서 AI와 블록체인의 결합 발표가 쏟아질 거예요. AI가 코인으로 결제하는 기술 본격적으로 공개됩니다. 마지막 11월 가장 중요합니다. ISO 20022가 완전 강제화됩니다. 표준을 못 지키는 시스템은 퇴출되고 XRP가 금융망을 사실상 독점하는 구조가 완성되는 시점이에요. 판은 이미 깔려 있습니다. 그 전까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 여러분 계좌에 있는 10만 원, 100만 원, 이건 옷 몇 벌 사거나 스마트폰 바꾸면 금방 사라질 돈입니다. 하지만 이 돈을 제대로 된 자산에 묻어두면 이야기는 달라져요. 비트코인으로 피자 사 먹던 시절, 그게 나중에 수백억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이 작다고 무시하는 그 돈이 나중에 강남 아파트 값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지금 차트가 파랗다고 겁먹지 마십시오. 가격은 거짓말을 해도 정해진 시간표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럼 가장 궁금하실 가격 이야기입니다. 전문가들과 내부 데이터를 종합 분석했을 때 XRP가 RWA의 주류가 되면 보수적으로 잡아도 5000%에서 3만% 이상까지 예상됩니다. 지금 가격의 50배, 300배가 결코 꿈이 아니라는 뜻이죠. XRP 생태계 안에서 움직이지만 시가총액이 워낙 가벼워서 XRP가 10배 갈 때 100배, 300배 뛸 종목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죄송합니다. 이 종목은 지금 이 공개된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욕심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안전 때문이에요.
이 코인은 아직 시총이 작아서 제가 여기서 이름을 공개하면 수천 명이 동시에 매수해서 차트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며칠 전 힌트를 드렸던 영상도 업로드 직후 삭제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 정보가 퍼지는 걸 원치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방법을 바꿨습니다. 진짜 필요하신 분께만 조용히 안전하게 전달하겠습니다. 무차별적으로 뿌려지지 않도록 하려는 겁니다. 정확한 타점에 들어가실 수 있도록 삭제된 영상 속 그 히든 종목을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바일은 제목과 채널명 사이 더보기를 누르면 링크가 있습니다. PC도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면 동일합니다. 주의하실 점 하나, 저는 어떤 금전적 요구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공 투자를 돕기 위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속 하나만 해주십시오. 훗날 여러분 계좌에 큰 수익이 찍히는 날이 오면 굳이 저에게 감사 인사 안 하셔도 됩니다. 대신 두 가지만 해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수익으로 부모님이나 가족에게 작은 선물 하나 해주십시오. 그게 제가 원하는 전부입니다. 아직 히든 종목 못 받으신 분들은 설명란에 파란 링크를 눌러서 남들은 평생 모를 정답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AI와 RWA가 금융의 판을 완전히 뒤집을 2026년 그 거대한 부의 파도 위에서 여러분과 가장 높은 곳에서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